자, 여기는 이순신 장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유물들을 전시한 장소입니다. 이순신 장군이 수군들을 훈련했던 그런 진남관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 건물들이 들어선 자수영성과 갑옷, 그리고 장군님이 전쟁에 출진했던 출진도, 이순신 장군의 자랑인 거북선, 천지현황포, 화살 또는 우리 수군들과 같이 신호를 했던 신호기, 이러한 것들을 많이 전시해 놓은 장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